하나 처음 하자기 그렇게도 쉽지 않을 뿐이야. 걱정 마, 날 따라해봐. 하나, 둘. 한 발짝, 처음 한 발짝이 그렇게도 쉽지 않을 뿐이야. 비가 너무 많이 와요. 지금 지하철. 제 남자친구는 돈이 너무 많아서 인형 뽑기에 돈을 버려요. 10,000원 쓰고 못 뽑은 토끼. 남자친구랑 카페 왔는데 9시 반까지라 다른 데 가야 돼요. 비가 너무 많이 와요. 그냥 죽음이야. 이 소금. 소금. 소금 어딨지? 나 소금 찾아야 돼요. 쓸데없는 거 많이 사는 것 같아. 아니 여기 그 전농동에 있는 절대 온도라는 데인데 여기 진짜 쿠키 개맛있어. 일단은 사장님이 주신 거 하나를 먹어볼 거예요. 아니 제가 회사 앞에 쿠키집 진짜 좋아해서 원래 쿠키 리뷰를 하고 싶었거든요. 근데 멀쩡한 쿠키. 황치즈는 원래 이만하고요. 얘는 아몬드 쿠키인데 원래 이만한 거 4개가 들어있고 르뱅 쿠키는 조금 멀쩡해요. 요만합니다. 리뷰는 다음에 할게요. 어우, 순대. 짜라란. 오, 메세 순대. 순대가 아니라 순대 이놈아. 짜란. 여기 저희 집 앞에 있는 순대집인데 맛있어요. 근데 여기 떡볶이는 별로예요. 비밀.
어, 뭐야?
어떡하지? 인형이 되어버렸잖아. 아씨, 너부리는 매일 나한테 가만 돌면 헛소리 하지 마, 임마.